이 마을동행팀을 다섯 글자로 소개하면 마을 동행팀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미션 비전이 주민의 삶의 자리에서 행복을 함께 만들어가는 친구인데, 주민의 삶의 자리가 저는 마을이라고 생각을 하고 함께 가는 친구가 우리 동행팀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마을 돌봄팀은 믿음직한 벗이다. 왜냐하면 어르신들의 곁에서 항상 함께하는 벗으로서 동행하고 있으니까.
이 기획운영팀을 다섯 글자로 설명한다면 복지관 경영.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저희는 뭐 채용, 인사 관련 건도 있고 재정적인 관리도 하고 있고요. 시설 안전에 대한 것들도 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는 또 추가적으로 기획이랑 홍보, 그리고 직원 교육까지 다양한 복지관 운영을 위한 전반적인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복지관 경영이라고 생각합니다.
길음복지관의 마을 성장팀은 행복지킴이입니다. 우리 성장팀을 통해서 아이들부터 어르신들까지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과 서비스들이 제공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조금 더 행복한 삶을 지역사회 내에서 누릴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마을 성장팀은 행복지킴이입니다.
마을 공동체팀은 주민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마을과 지역 주민에게 먼저 묻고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그리고 서로 돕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그 주민과 함께 할 수 있는 마을 공동체팀뿐만 아니라 지역복지관, 우리 복지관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